선선해진 요즘 가을 햇상품 확인해볼까? 통통하게 살오른 가을 전어가 한 마리에 1,000원? 집 나간 입맛 되살려보자고! 맹수마찰 기절꽃게로 싱싱한 가을에만 느껴볼까? 3,000원 상품권까지 잊지 말고 받아가자! 8월에만 맛볼 수 있는 햇 원황배. 아삭한 식감에 풍부한 과즙이 일품이네. 와인 선택 고민될 땐 와인 마니아들이 인정한 마크 웨스트가 딱이지. 이번 주엔 김치가 1+1? 쇼킹한 득템 찬스 절대로 놓치지 말자. 매콤한 기름 떡볶이부터 쫄깃한 투움바 로제 떡볶이까지 두 개 사면 10% 할인이라니 빨리 담아야겠다. 주말 혁명 베스트 10. 허니듀 메론의 1+1 닭가슴살, 농협 안심 한우 양지 할인까지. 주말 쇼핑 맛집은 역시 홈플러스지. 혼수 집단장 가전 혜택, 의류케어 가전 동시 구매 시 최대 60만원 할인이라니 완전 대박. 인기 주방용품은 최대 50% 할인에 상품권까지 증정해주네. 홈플러스로 go go go. 향기로운 디퓨저도 반값이라고? 가을맞이 집단장 홈플러스에서 준비 완료. 풍성한 혜택이 가득 홈플러스 디지털 전단.